사랑이 싹 틀 수 있게.
45년의 트로트 내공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. 인생을 담은 목소리, 국민의 창곡 안동역에서의 주인공 나와주세요.
와! 진성 형님 오셨네. 이야.
아, 야. 왔다 왔다. 빡빡 빡빡.
아, 걸음걸이.
그가 왔다.
저 여유.
무게가 있네 또.
아, 역시 달라.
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.
무게가 있어.
무게감이 달라.
무게가.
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.
아, 멋있다.
새벽부터.